자, 이번에 보실 작품은 나는 내가 정말 무사히 도착하길 바라입니다.
네. 굉장히 긴 제목이죠. D 화가입니다. 이 도전자는 특이한 직업이 있습니다. 바로 모델인데요. 자, 해외 명품 브랜드 무대에도 이미 섰습니다.
야, 세계 명품 브랜드에 서신 모델분이시라고요?
처음 미션부터 자화상이라는 조금 심도 깊은 주제가 나와서 제가 일단 좀 내성적인 사람이라서 다른 사람들 곁에 갔을 때 상처를 받을까 두려워하는 경향이 좀 심하게 있고 속박된 저의 마음을 벗어나서 나아가려는 의지를 표현하였습니다.
그런 글이 떠오르네요. 종종 그런 글이 떠오르네요. 종종 색으로 충분하다. 배색들 조화, 원색들 그리고 간색들 사이에 그런 약간 긴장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하고 저한테는 굉장히 적지 않은 것들을 이야기하는 그런 회화였습니다.
지금 교수님께서 이제 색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D 화가께서는 적록색약이라고 하세요. 적록색약이라고 하세요.
아, 정말요?
처음에는 이제 컴플렉스일 수 있겠다고 생각했는데 그것 때문에 색채가 특이하다는 말을 많이 들어가지고.
초록이랑 빨강을 좀 실수로 섞이기도 하고 의도적으로 섞기도 해서 조금 저의 그런 정체성을 표현하려고 하고 있어요.
예. 어떤 순간에는 정말 약한 것이 강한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어떤 힘은 정말 결핍으로부터 밖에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힘이 또 있다고 생각을 하고, 네, 저는 기꺼이 후원자가 되고 싶습니다.
아,
글쎄요, 자화상 뭐가 와닿지가 않습니다. 뭐가 와닿지가 않습니다. 뭐가 귀에 걸면 귀걸이, 코에 걸면 코걸이 같은 그런 해석이 가능한 네, 그런 느낌 이상은 아니었어요. 저는 후원하지 않겠습니다.
디렉터님?
예.
예, 뭐 형태나 색상을 쓰는 데 있어서 굉장히 독창적이고 좀 자유롭게 느껴지고요. 후원하겠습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자, 이 작품은 에이전트 세 분 중 두 분의 후원을 받아 다음 라운드에 진출하게 됐습니다.
드디어 런웨이를 보게 되는 겁니까? <laughs> 네.
네, D 작가님은 자화상을 명예의 전당으로 옮겨주시기 바랍니다. 축하드립니다.
와우. 축하드립니다. 네. 우리 디화가님, 자, 작품을 들고 멋지게 뽐내주시기 바랍니다. 걸어가실 때.
네,
네.
자화상을 가지고 가셔서 네.
자, 여기가 런웨이라고 생각하시고
<laughs>
한 바퀴 또 돌아주셔야 돼요. 가실 때. 아시잖아요. 포인트. 그렇죠? <laughs>
약점도 장점이 될 수 있다는 걸 좀 보여주고 싶고, 제가 제 자신을 좀 깨고 나가야 좀 더 넓은 세상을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만한 일에 설레지 않는 편인데 오랜만에 큰 설렘을 느낀 것 같습니다. <laughs>